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공간하우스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고양시에 태양광 가로등을 설치하러 왔습니다. 설치할 장소는 산소입니다. 산소 옆에 아주 멋있게 지금 해 놓으셨는데 거기다가 3m짜리 기둥을 세우고 UFO 가로등을 설치하실 예정이십니다. 그 묘지 옆에 뭐 컨테이너 박스도 있고 하는 거 보니까 꾸준하게 방문하셔가지고 관리를 하는 것 같아서 이번에 가로등을 설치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 산도 올라가 가지고 장비도 들고 올라가고 해서 멋지게 준비해서 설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산길이라서 구루마가 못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짐을 가지고 요 산 중턱까지 올라갔습니다. 산 중턱이다 보니까 저희가 기초석을 들고 올 수 없습니다. 요 매립앙카만 미리 고객님께서 먼저 받으셔서 요렇게 매립앙카에 시멘트 작업해서 미리 만들어 놓으셨어요. 여기서 바로 만들으셔서 작업을 하고 설치할 장소도 이렇게 딱 해 놓으셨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기다가 양쪽에 이렇게 세울 예정입니다. 들고 온다고 힘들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땅을 다 팠고 밑에 평평하게 만들어까지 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고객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매립앙카를 이제 묻어서 수평 잡고 이제 가로등까지 올려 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자, 이렇게 땅을 파서 매립앙카를 묻어 놨고 시멘트까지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가로등을 올릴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설치할 제품은 분리형 가로등 블랙 색상으로 3m짜리입니다. 1200W UFO 가로등을 조립을 해서 기둥에 위에 얹어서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장을 벗기고 이 번호가 1번, 2번, 3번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꼽으시면 됩니다. 자, 꼽기 전에 항상 안전캡 먼저 꼽으시고, 저희가 항상 이거 꼽으실 때 위에서 아래로 평지에서 타격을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사다리가 없는 분들이 항상 있습니다. 사다리가 없으신 분들은 요거를 기울여서 기울인 상태에서 대고 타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기둥 조립은 이런 모양으로 다 해놨고 3m. 구성은 리모컨, 결합 부속, 예. 그 다음에 요 나사봉지에 딱 하나 들어 있습니다. 여기서 뜯어서 여기에 부으시고, 안에 보면은 나사가 6개가 들어 있습니다. 3개는 UFO와 연결 부속 고정하시고, 그 다음에 양쪽 옆에 3개가 들어갈 겁니다. 자, 3개를 꼽아 보겠습니다. 쪼으시고 3개를 돌아가면서 고르게 쪼으시고, 기둥이랑 결합하시기 전에 3개를 가결합 미리 해 놓으신 다음에 기둥에 한번 꽂아 주겠습니다. 자, 1200W UFO 가로등입니다. 자, 기둥에다가 UFO 가로등을 쭉 꼽으시고 3개를 일단 손으로 가결합, 그 다음에 요 동봉되어 있는 룩각 렌치로 쪼아 주시면 됩니다. 전부 다 바로 쪼지 마시고 돌아가면서 조금 조금씩 쪼아 주시면은 좀 더 골고루 튼튼하게 쪼아집니다. 요 지금 파란불이 깜빡이는 게 보이실 텐데, 요거는 파란불이 깜빡거리는 거는 햇빛에 충전이 잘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네.
오케이, 요렇게 되면은 분리형 기둥 3m에 UFO 가로등 1200W 조립이 끝났습니다. 자, 공간하우스 UFO 가로등 3m. 자, 요런 모양입니다. 자, 이렇게 분리형 가로등 기둥 3m에 UFO 가로등 1200W를 꼽았습니다. 설치해 놓은 매립 앙카에다가 얹어서 고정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기둥이 높고 크기 때문에 조심하셔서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놓고 저희가 수평은 잡아 놓았습니다. 처음에. 마무리. 자, 오늘 이렇게 경기도 고양시에서 요 산 중턱에 분리형 가로등 블랙 3m에 UFO 상부등 1200W를 얹었습니다. 끝에 두 개를 설치를 했는데 아주 멋지게 설치 잘했습니다. 산 중턱이라서 이번에는 기초석을 들고 올라올 수가 없어서 고객님께 먼저 매립앙카를 보내드리고, 여기서 설치하시기 한 3, 4일 전에 매립앙카를 시멘트 부어가지고 미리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고객님께서 미리 만들어 놓으신 매립앙카로 기초를 다지고 기둥을 세웠습니다. 자, 현재 시각 한 5시 정도인데 이렇게 설치가 다 되었고, 저희가 잠시 후 한 6시 반에서 7시 사이에 다시 와가지고 불 들어오는 거랑 이런 거 다시 한번 점검하고 오늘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